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첫 페이지 챕터 1의 대기오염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대기오염. 대기오염의 정의를 살펴보면 대기오염의 정의는 그냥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되는데, 대기오염이란 첫 번째, 인위적이라는 말이 키포인트예요. 인위적. 1번 대기오염이란 인위적으로 배출된 오염물질이 대기오염물질입니다. 즉 사람 때문에 발생한 것, 자동차 매연이라든지 공장의 아황산가스라든지 이런 인위적으로 발생한 것이, 그러면은 반대로 자연적으로 배출하는 자연현상은 대기오염이 아니겠네요. 예를 들면은 뭐 화산활동에 의해서 나온 아황산가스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거는 대기오염이 아니겠죠. 그래서 대기오염이란 인위적인 것이 대기오염이지, 자연현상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은 우리는 대기오염으로 안 껴줘요. 그 다음에 인간에게만 피해를 주는 것이 대기오염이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틀려요. 2번. 인간한테도 피해를 주고 동물, 식물한테도 피해를 주고 심지어는 재산까지도 피해주는 것을 대기오염이라고 한다. 그럼 뭐 별거 없어요. 중요한 건 이제 1-2번부터가 중요해요. 대기의 조성. 공기를 떠서 먼저 물을 싹 없앤 후에 건조 공기로 만든 후에 그 다음에 조성을 내보면 물을 먼저 싹 빼고 그 다음에 이제 공기 속에 있는 성분들을 조사를 해보면 1위부터 5위까지 외우셔야 돼요. 공기의 조성. 공기 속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거는 질소입니다. 질소는 N이라고 쓰면 안 된다 그랬죠. N2. 그 다음이 산소예요. 산소는 O라고 쓰면 안 된다 그랬죠. O2. 그래서 이게 1, 2위인데 얘네들이 합쳐서 거의 100%예요. 그래서 체적으로 하면 79%가 질소, 78.08이니까 약 79%, 얘는 20.09니까 약 21%가 산소입니다. 그래서 초등학생들도 다 알죠. 79%, 21%가 질소와 산소. 그럼 나머지들은 1%도 안 돼요. 무게로 따지면 76.8%가 질소. 그러니까 100kg을 떠오면 그중에 76.8kg은 질소, 23.2kg은 산소. 둘이 합쳐서 100%. 그러면은 여기까지 이제 초등학생들도 아는 내용이고, 3위부터, 3위는 AR 어떻게 읽죠? 아르곤. 얘는 몇 족으로 배웠어요? 아까? 주기율표에서? 8B족이죠. 그러니까 AR2라고 쓰면 안 되지, 얘는. AR이라고 써야죠. 그래서 아르곤 기체입니다. 알곤이라고 줄여서 쓰죠. 알곤은 0.9%예요. 부피로. 그 다음에 CO2 어떻게 읽어요? 이산화탄소. 우리 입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는 0.033%.
0.033%. 그러면 제가 하는 말이 맞나 보세요. 공기 속의 CO2는 0.035% 정도 존재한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이 정도는 봐주셔야지. 근데 공기 속의 CO2는 0.3% 존재한다. 이건 맞아요? 틀려요? 이거 확실히 틀린 거죠? 0.033이 어떻게 0.3이 돼? 근데 0.033이나 0.035나 이거는 바뀔 수 있어요. 조금 끝에 자리는. 왜? CO2는 겨울에 양이 증가해요. 왜 그럴까요? 난방연료를 많이 쓰면 거기에 연료가 타면서 나오는 CO2량이 많아지니까 여름에는 감소합니다. 왜? 식물이 자랄 때는 식물은 사람하고 반대 호흡을 하잖아요. CO2 호흡하고 산소 내보내잖아요, 걔네는. 그래서 여름철에는 CO2가 좀 증가하고 겨울철에는 CO2가 또 감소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양은 조금 조금씩 바뀔 수가 있다고. 그래서 0.033이나 0.035나 그 정도는 맞다고 보시는데 0.3% 존재한다 이러면 확실히 틀린 거죠. 그래서 어떤 책은 0.039라고도 나온 책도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책을 보니까. 그래서 끝에 자리는 조금씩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로 CO2는 몇 ppm이 존재합니까? 이랬다면 퍼센트를 빨리 ppm으로 바꿔보세요. 1%가 10의 4승 ppm이니까 여기다 10의 4승을 곱하면 330 ppm 존재한다. 이렇게 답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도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산업기사 문제로 공기 속의 CO2는 몇 ppm이 존재합니까? 330 ppm. 그 다음에 5위가 네온이에요. 네온. 그래서 요즘에는 질소산소는 제외하고 쓰시오 이렇게 잘 나와요. 공기 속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 5가지를 질소산소 제외하고, 그래서 아르곤, CO2, 네온 요거 쓰는 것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퍼센트로 요 둘은 100% 거의 99%, 나머지는 1%도 안 되죠. 다 합쳐봤자. 그래서 퍼센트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체류시간 잘 나와요. 체류시간 그 표에 공기 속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들의 공통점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공기를 배웠다면 공기의 밀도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공기의 분자량. 먼저 공기 분자량부터 할게요. 공기의 분자량.
제가 몸무게를 쟀는데 머리통은 2kg, 팔다리는 1kg, 몸통은 60kg, 그래서 66kg가 나왔어요. 그러면 내 몸무게는 머리통하고 가깝습니까? 팔다리랑 가깝습니까? 몸통이랑 가깝습니까? 그러면 몸통이랑 가깝죠. 제일 많이 들어있는 애랑 무게가 비슷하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럼 저 중에 제일 많이 들어있는 애가 질소니까 얘랑 무게가 비슷해야 되거든. 그럼 질소의 분자량이 얼마예요? N이 2개니까 28이죠. 그거보다 조금 더 써서 29라고 하시면 돼. 공기의 분자량이 얼마입니까? 그러면 질소의 분자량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29. 근데 질소보다 무거운 애들이 더 많으니까 28보다는 무겁게 29 정도 존재한다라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공기의 밀도는 얼마입니까? 예전에 저희 학교 다닐 때 밀도라는 것의 공식을 이렇게 배웠어요. 아이스크림으로. 아이스크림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 배웠거든요. 근데 어떤 학교는 이렇게 하트로 배웠대요. 이렇게 하트에 화살이 꽂혀 있는 걸로. 요게 똑같아요. 볼륨. 볼륨이 우리말로 뭐예요? 부피. 얘는 매스. 매스는 우리말로 질량. 그래서 M을 매스. 얘는 M을 이렇게 쓴 거죠. 그래서 하트에 화살 꽂혀 있는. 그래서 밀도는 공식이 부피분의 질량이 공식입니다. 그러면 우리 저번 시간에 단위할 때 모든 기체 법칙. 모든 기체는 부피가 똑같다고. 한 개. 부피가 얼마요? 22.4 세제곱미터고 질량은 분자량이라고요. 그럼 분자량은 위에 29kg이고, 그러면 요 값이 나눠준 값이 공기의 밀도일 텐데. 그래서 우리는 공기를 배우니까 아까는 물의 밀도 배웠고 저번 시간에는, 그럼 이번에는 공기의 밀도를 외우셔야 돼. 공기의 밀도는 그래서 계산기 있는 분 29 나누기 22.4 하면 1.29니까 약 1.3으로 외우면 되겠네요. 그래서 물의 밀도는 1, 공기의 밀도는 1.3입니다. 근데 단위가 틀리죠. 물의 밀도는 그람 per 세제곱센치, 이게 기본 단위고, 공기의 밀도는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가 기본 단위. 그래서 여기다가 같이 비교해서 물의 밀도 저번 시간에 썼던 거를 여기다 같이 써놓으세요. 그래서 물의 밀도는 1g per 세제곱센치라고 쓰는 사람도 있고 1kg per 리터라고 쓰는 사람도 있고 1000kg per 세제곱미터로 쓰는 사람도 있다. 그래서 공기의 밀도하고 비교해보면 공기는 1.3kg인데 얘는 1000kg이니까 누가 무거운 거예요? 공기하고 물하고 보면 물이 훨씬 무거운 거죠. 얘는 1.3kg인데 1세제곱의 무게가, 얘는 1000kg이니까 물이 훨씬 무거운 거예요, 공기보다. 그래서 밀도 2개, 물의 밀도는 1, 공기의 밀도는 1.3. 그래서 물의 밀도는 챕터 2에서 또 나온다고요. 그래서 공기하면은 알아야 될 첫 번째, 분자량과 밀도.